자, 십 번을 보도록 합시다. 그 얘랑 얘랑 그려라 라는 건데 뭐 이런 거죠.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에프케이를 구하라, 영, 이, 사 구하라는 건데 우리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냥 제 세 배의 sin x 더하기 k는 절대값 sin x에 만나는 점의 개수니까 해죠, 해. 이 방정식 해인데 이거 넘기면 되죠. 이거 넘기면 네 배의 sin x의 절대값 붙은 게 k니까 이 방정식에는 sin x의 절대값 붙은 게 사분의 k다. 요거의 해입니다. 요거의 해. 요거의 해를 구하라 라는 겁니다. 근데 해 개수를 구하라는 거죠. 얘 지금 영과 이 파이 사이니까 시원하게 사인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런 건데 접어 올려버리면 되죠. 이렇게 띵 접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어디까지? 이 파이에서. 그래서 그림 모양이 이것만 있는 거죠. 이것만. 자, 요렇게 요렇게 이 파이고 여기 파이고 요렇게 있고 높이가 이, 여기 일이고 여기 영이죠. 그림이 요렇게 있습니다. 지금 등호 들어가 영하고 이 파이, 여기도 등호 들어가고 여기 등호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림 자체가 온전하게 요렇게 있는데, 자, 에프 영이 뭐냐면 k가 영일 때, 자, y는 영 그래프, y는 이제 y는 절대값 sin x가 이렇게 있고 y는 사분의 k를 그리는데 이게 영 되면 k가 영이면 이렇게 그리죠. 몇 개에서 만나? 하나, 둘, 세 개입니다. 그래서 세 개에서 만나니까 이만 삼입니다. 에프 영은 삼. 이면 여기 이 딱 넣으면 사분의 이분의 일이면 띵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만납니다. 얘 사. 에프 사는 사는 일이죠. 어, 삼, 일, 일이니까 딱 끄면 하나, 둘, 여기 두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뭐 개수가 스근하게 나오네요. 그냥. 십일 번 상수 에이비씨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상수 에이비씨를 구하라 그랬는데 그림이 조금 제가 보기 힘들어 갖고 그러나 뭐, 어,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게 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주기죠. 요게 요게 주기죠. 요 간격이 요 하나의 간격이 주기죠. 요게 주기 결정하자. 주기 주기 결정하는 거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육분의 칠 파이에서 빼기 이분의 파이, 육분의 이분의 파이, 삼 곱하면 육분의 삼 파이, 그래서 육분의 사 파이, 삼분의 이 파이가 주기네요. 삼분의 이 파이가 주기입니다. 자, 그러면 탄젠트 그래프가 y는 요 x 앞에 붙어있는 b가 주기를 결정하는 거니까 파이 나누기 파이 나누기 b가 삼분의 이 파이니까 b는 이분의 삼입니다. b는 이분의 삼이다. 요걸 잡아내고 그 다음에 a는 어떻게 두는가? 탄젠트는 최대 최소를 결정하지 않죠. 그림을 잘 살피셔야 됩니다. 아우, 힘들다. 요 지나는 점들은 없지만 여기 영 마이 있죠. 영 마이. 요 영 마이가 있고 여기 영 마이가 있고 또 다른 게 요만큼인데 내가 뭐지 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평행이동된 거잖아요. 자, C 구한다. C. 자, 탄젠트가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면 요 그림이 그려지는데 여기가 삼분의 파이고 여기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되거든. 그러면 이 선이 육분의 파이가 됐다라는 건, 자, 삼십 도 뒤로 옮긴 거, 여기 육분의 파이가 되면 이렇게 가는 거잖아. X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옮기는 건데, 이 선이 지금 육분의 파이가 됐죠. 육분의 파이가 요거 첫 번째 게 육분, 이분의, 육분의 파이가 됐으면 이게 원래 삼분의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여기 삼분의 파이였잖아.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로 옮겨갔잖아. 얼마만큼 옮겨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 육십 도고 여기 마이너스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만큼 옮기는 거죠. C는 옮기는 걸로 알 수 있죠. 요, 요, 여기로 가 있죠, 지금 임마선이. 그래서 C가 육분의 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식을 완성하면, 아, 그림이 좀 애매해갖고, 예, 예, 너희들 좀 보기 힘들겠네. 탄젠트 B가 이분의 삼에 X 빼기 육분의 파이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A를 구하는 건데 영 마이 지나죠. 여기 영 넣어보면 됩니다. 영 넣어보면 마이는 A에 여기 영 들어가 보면 탄젠트에 여기 영 들어가면 삼, 일, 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나가죠. 그래서 이게 일 되죠. A는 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나는 점을 가지고 A를 구할 수밖에 없네요. 최대 최소 구할 때 탄젠트는 그림 보고 판단의 그 최대 최소를 알 수가 없죠. 자, 십이 번 보시면, 자, 어, 그래프에서 넓이가 두 배일 때 뭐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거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우리 이거죠. 아, 그림을 다시 그리자. 이게 제가 여기다 그려볼까? 아, 도전하는 젊음이 좀 늘찍늘찍하게 그릴게요. 여기에 A가 이렇게 되고, 여기 A좌표가 영 콤마 사고요. 그림을 대략 그렸습니다. 여기 y는 로그 삼 엑스, 여기 y는 로그 이 엑스, 로그의 구 엑스, 구 엑스가 밑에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엑스 그래프 만난 점을 여기가 B라 하고, 여기 푸는 거 좀 정해져요. C라 할 때, 자, 봐라. 여기 오고 여기 일이고요. 잘 봐라. 오에이비의 넓이, 요 삼각형 넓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요 삼각형 넓이가. 그 다음에 오비씨 요 삼각형 넓이의 두 배라는 건 요거와 요거의 넓이 비가 두 배라는 건 이게 일 대 이죠. B가 나옵니다. 일 대 이. 요렇게 일 대 이로 B가 나와버립니다, 여러분들. 자, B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푸는가? 딱 정해져 있어요. 좌표 관점 다 구해야 된다, 이거. 자, 요렇게 요렇게 처음에 수선을 발릴게요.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내릴게요. 요렇게 내려서 좌표 찾으려 그래. 자, 요렇게 연결하고 요렇게 연결하면 잘 봐라. 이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이 닮았거든요. 그럼 닮은 비가 일 대 삼이죠, 지금. 일 대 삼이죠. 맞죠? 그리고 이것도 뭐, 어, 일 대, 아, 넓이의 두 배, 일 대 이니까 일 대 삼 하면 일 대 삼이기 때문에 이만큼 길이가 일이면 요거 A면 이만큼 길이가 삼 에이입니다. 일 대 삼입니다. 일 대 삼입니다. 밑변비도 일 대 삼이니 일 대 삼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이면 이만큼 삼이니까 이거 이입니다. 요거 이 에이. 그러면 요점 x좌표가 이 에이라면, 요점 x좌표가 이 에이라면 y좌표 로그의 삼의 이 에이가 되겠죠. 요점 좌표 x좌표가 뭐가 돼? 이 에이, 에이니까 삼 에이입니다. 좌표 나옵니다. 삼 에이, 로그의 구의 삼 에이 이렇게 잡힙니다. 높이 비도 나와요. 잘 봐. 높이 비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번에는 요거 대 요거의 비가 나오죠. 요 삼각형. 좀 잘 재볼까? 요렇게 풉니다. 비가. 요거랑 요거 비가 나오죠, 여러분들. 그 비가 어떻게 나와? 일 대 이죠? 높이 비도 일 대 이입니다. 그럼 이 높이가 나오죠. 이 높이가 얼마인가 하면 일 대 이는 식이 나와. 일 대 이는, 자, 이 높이가 여기 적혀 있는 게 요거잖아. 사, 아, 일 대 이니까 일 대 이는 일이 되는 게 요 높이죠. 요 높이에. 여기 적혀 있는 거 요거죠. X, Y 좌표. 로그의 삼의 이 에이 빼기 요거. 로그의 구의 삼 에이 요래 되죠. 대 이 높이 이가 되는 건 사 빼기 로그의 요거 삼의 이 에이 요거, 요거 풀어서 A 구해서 뭐 좌표들 다 구하시는 거죠. 요렇게. 근데 요거는 조금 뭐 기하 그림에서 해석하는 과정들을 알고 있어야 좀 쉽게 접근하지 않을까. 근데 그림 요렇게 잡아두세요. B 나오면 항상 요렇게 구합니다. 요거 곱하면 두 배의 로그 삼의 이 에이 마이너스 로그 구의 삼 에이는 사 빼기 로그 삼의 이 에이 요렇게 되죠. 푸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뭐 계산된다. A 나오고 뭐 B 나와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A 나오면 적어주면 되잖아, 전부터. 적어주면 요 C 좌표, 요 C 좌표 나오죠, 요렇게. 점 B와 점 C의 좌표의 곱은 육 에이 제곱 A 구하라는 겁니다. 자, 오케이. 어, 이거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건데, 저도 이거 우리 워드 치다가 잘라갖고, 아, 이건 안 풀란다. 자, 십사 번 봅시다. 십사 번. 자, 십사 번 봅시다. 영과 x가 이 파이 사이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같거나 크고 코사인에 이분의 x 육분의 파이 이분의 루트를 만족하는 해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해의 범위를. 그러면 난 잘 모르겠지만 이걸 보자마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어떤 생각하는가 하면 여기 t로 바꿔야 됩니다. 삼각부등식. 여기 x 앉아 케이스에 무조건 p입니다. 삼각방부등식에서는. 그래서 이분의 x 플러스 육분의 파이를 t로 바꾸면 여기 이분의 x 하면 영과 이분의 x가 파이가 되고 육분의 파이 더하면 영과 이분의 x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부등호 들어가면 안 되네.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 관심에서 우리는 여기 이제 문제가 바뀌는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t 이분 루트 이 t 범위가 영과 파이 플러스 여기 육분의 파이 왜 안 했을까? 육분의 파이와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요거 푸셔야 됩니다. 요거 t 범위를 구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강조를 해줬죠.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코사인이 이것만 원래 영과 파이 사이에서는 이건데 파이까지 이건데 육분의 파이면 높이가 얼마 되는가 하면 육분의 파이에서의 높이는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루트 삼이죠. 높죠. 얘가 이분의 루트 삼 선에서 얘가 육분의 파이거든요. 육분의 파이. 어, 오케이. 뭐 그림은 조금 애매하지만 이분의 루트 삼이죠. 아, 이쯤에 이렇게 그려야 돼. 쫙 그려야 되는데. 뭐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육분의 파이만큼 들어가면 이분의 일만큼 깍 내려와죠. 여기 이분의 루트 삼만큼 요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죠. 여기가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입니다. 요렇게 범위를 재야 돼요. 그림이 어디만 있는가 하면 요 그림이 여기서부터 요, 요, 요렇게 있죠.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거죠. 요렇게. 그럼 그 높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루트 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는 얘보다 낮거든요. 코사인, 아, 코사인 이분의 루트 이는 얘보다 낮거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엄마, 저 망했어요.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보다 낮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하게 다라고 하셨잖아요.
잠깐만, 막 갑자기 내가 멈춰주는 거 있잖아.
아, 영어도.
얘가 크지. 마이너스 붙이면 얘가 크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크다. 아, 요렇게 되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보다 높죠. 그래서 범위가 요것만 있어요. 요것만. 요것만 있어요. 요것만. 그럼 여기가 얼마야?
그런데 그 조, 그런데 그 자유를 그런데 이거 필수로 해야 하니까 필수 다 해야 노트북을 할 수 있으니까
사분의 파이고 여기 얼마고? 이분의 일이면 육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죠. 그래서 t 범위가 사분의 파이와 삼분의 파이밖에 없습니다. 요게 범위입니다. 요게 등호 들어가는 관계도 좀 볼까? 둘 다 있죠. 요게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이제 최종 여기, 여기 이분의 루트 이, 여기가 얘보다 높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 사이에 있다니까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 있는 사이는 요거니까 여기 사분의 파이, 이분의 루트 일 때 삼분의 이 파이죠. 여기 삼분의 이 파이죠. 여기서 삼분의 파이 차이 나잖아. 높이가 그렇게 구조가 잡히죠. 그럼 이게 t 플러스 t가 x, 이엑스, 이분의 x 플러스 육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보단 크고 삼분의 이 파이니까 빼기 육분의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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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x 범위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하, 힘드네.
자, 이거 중요한 문제. 이걸 구하라. 이거 대칭, 고일의 대칭 방정식하고 연결돼서 내신만 나올 수 있는 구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푸는지 정해져 있거든. 얘가 대칭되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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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푸는가 하면 이걸 x제곱으로 딱 묶으면 얘를 문제가 이거 보자마자 얘를 시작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시작하죠. 그럼 x제곱 놔두고 있는 것끼리 묶어줍니다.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대칭됐던 것끼리 묶어줍니다. 그럼 풀립니다. 이거. 이거 대칭 방정식 일 학년 때 배웠던 구조입니다. 마이너스 십인데 는 영. 그럼 요거, 요거가 요거 연결돼 있으니까 요 방정식을 푸는 문제가 되는데, 그거, 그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걸 풀 수 있는 거죠. 이건 알파, 이거의 해가 알파잖아. 그럼 알파는 이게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 이걸 잡아야 돼. 이걸 어떻게 푸는가 하면, 알파를 구하라. 알파를 직접 구할 수 없지만, 알파가 지금 sin x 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x인데 얘는 혼자 있으면 안 되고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알파분의 일 이거예요. 뒤집어 준 겁니다. 이거 같이 있어야 되고 둘이 더해진 폼이 있어야 됩니다. 요게 있어야 됩니다. 이거 문제 아이디어가. 그럼 풀 수 있습니다. 요게 사인 세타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통분하셔야 되죠. G 값에 곱하면, 요래 곱하면 사인 세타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요래 곱하면 일 플러스 제곱이네. 코사인 세타 제곱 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 제곱 일, 일이니까 사인 세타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어, 이 일이죠. 이로 묶으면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이니 날라가고 사인 세타분의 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 사인 세타분의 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 계산해야죠. 이제 뭘 어떻게 돼? 뭘 어떻게 돼? 그냥 계산하는 거지. 어, 여기 x 플러스 x분의 일을 대문자 a라고 치환하면 풀리, 풀립니다. 풀립니다. 여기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a, a제곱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요거를 바라보면 a제곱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군요. 이게 영이죠. 영. 그러면 이게 인수 되잖아. a를 구할 수 있잖아. a가 이거잖아. 이거 a가 이거잖아. a가 이거잖아. a가 이거잖아. 대문자 a가. 그래서 사, 삼, 십이 마프 a가 사거나 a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근데 a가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잖아. 그게 바로 이거죠. 사인 세타분의 이가 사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거나 또는 사인 세타분의 이가 마삼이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죠. 그럼 이거 구하라니까 삼십육에 일 빼기 사인 세타 제곱이 될 수 있는 걸 구하라는 거죠. 그럼 여기 이분의 일 넣고 계산, 넣고 계산 두 개 다 하는 문제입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이거는 보시고 모르면 못 푼다는 거 알고, 내신 기출에 뭐가 나올지는 딱 좀 어려운 문제가 몇 개 나온다. 근데 그걸 많이 풀어봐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서 우리 이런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자, 십육 번 봅시다.
자, 어, A는 이티에 대하여, A는 이티에 대해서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얘고 가우스 붙인 거고, 가우스 붙인 거고, 이거를 만족하는 모든 A 값의 곱을 A 구하라는 게 문제입니다. A 구하라는 게 문제가 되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난 잘 모르겠지만 시원하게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을까요? A가 이티죠. 그럼 일단 얘가 로그 삼십이의 A, 로그 삼십이의 A라는 걸 보면 이거 그냥 이렇게 돼. 로그의 삼십이의 이의 T 요래 되잖아. 맞죠? A가 이거니까 지금 이거 구하는 문제인데 한 근이 요, 요거 나, 공통적으로 나오니까 이거 뭘까 보면 그냥 오분의 T입니다. 오분의 T. 요렇게 되는데 가우스와 자기 자신에서 가우스를 빼는 게 뭘까에 관한 이해도가 있어야 문제를 푸는 거죠. 자, 어떤 수를 A라 했을 때, 어떤 시, 어, 어떤 수를 A라 하면 좀 그러니까 어떤 수를 B라 했을 때 이거 실수라면 당연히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거 상용로그 변형 문제거든. 정수 부분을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가우스 B입니다. 나 정수 부분이야. 이렇게 돼. 그럼 바래 B는 가우스 B 더하기 소수 부분이거든. 넘기면 B 빼기 가우스 B는 뭐가 되는가 하면 소수 부분을 나타내는 거야. 자, 이게 뭐냐 하면 임마의 한 근이 이거일 때 임마의 한 근 잘 봐라. X제곱 마이너스의 요 아이가 우리 구해놨잖아. 오분의 t입니다. 오분의 t. 오분의 t 이렇게 되는데 오분의 tx 더하기 k는 영인데 임마의 한 근이 얘의 정수 부분입니다. 오분의 t의 정수 부분입니다. t는 양수, 음 아닌 정수, 영도 되지만 양수 이런 거죠. 그러면 가우스 붙어 있잖아. 그래서 얘가 오분의 t를 정수 부분 n이라고 할게. n. n이라고 하고 소수 부분을 알파라 할게. 이렇게 표현한다면 n이 뭐가 되는가 하면 실제 가우스 오분의 t가 되는 거야. 얘죠, 얘. 얘가 오분의 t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한 근이 n이고 다른 거는 n이잖아. n. 한 근이 이거잖아. n이고 다른 거는 별표라 친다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n 플러스 별표는 오분의 t가 됩니다. 근데 오분의 t는 정수분하고 소수분의 합이에요. 그래서 이게 알파, 오, 알파가 돼. 이거 두 근이 얘의, 얘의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이 이거의 두 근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k는 n알파다. 정수분과 소수분의 곱이다. 요렇게 기가 막히게 더 떨어집니다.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이 문제는 요렇게 시작하셔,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풀리는 거죠. 다시 한번 잠깐만 정리할게. 자, 우리들이 이제 이거 복잡하니까 a가 이의 t라면 로그의 삼십이의 a는 오분의 t고, 자, 가우스의 어, 로그의 삼십이의 A, 아유, 뭐 쓸 필요 없나. 가우스 오분의 t를 n이라고 둔다면 오분의 t 빼기 가우스 오분의 t는 알파 정수 부분하고 어, n이라고 둔다면 소수 부분입니다. 즉 오분의 t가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으로 표시되는 거죠. 정수 부분은 n이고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 빼니까 소수 부분이죠. 이런 얘기들이 알아야 풀 수 있다고. 그래서 문제 풉니다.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여기 오분의 t잖아. 오분의 tx 플러스 k는 영의 한 근이 정수 부분 n이래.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얘 더하기 어떤 다른 근이 오분의 t가 된다는 건 다른 근은 자동으로 소수 부분입니다. 알파, 알파. 그럼 첫 번째 k는 n알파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뭐냐 하면 얘가 두 배의 어허 이거죠. 이거 소수 부분이죠. 소수 부분. 자기 자신에서 자기 자신의 정수 부분을 빼니까 알파입니다. 알파. 우리가 두는 알파. 소수 부분 알파. 따라서 두 배 알파 제곱. 두 배 알파 제곱보다는 두 배 알파 제곱보다는 크고 k가 다섯 배의 알파 제곱보다 작다. 이때에 a 값을 구하려면 a를 구하려면 t를 구해야 되죠. t를. t를 구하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푸는가? 요, 요식밖에 없으니까 이건 n알파죠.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k는 n알파니까 이 알파 제곱 크다 n알파 크다 오 알파 이렇게 되는 거고, 오 알파 제곱 알파 날리면 이 알파 n 오 알파 이렇게 되죠. n이 정수니까, 자, 정수니까 알파는 알파는 이분의 n보다 작고 요걸로부터 알파는 이분의 오분의 n보다는 크고 오분의 n보다 크고 이분의 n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n 일일 때, n 일일 때, 자, 집어넣는 거죠. n 일이면 여기 넣으면 n 일이면 어떻게 되지? n에 일 넣으면 자, 여기서 t 오분의 t가 n 플러스 알파인데 이게 정수니까 t가 오엔 플러스 오 알파죠. 요것도 있죠. 하, 문제 진짜 거지 같네. 자, n 일 넣어보면 오분의 일보다 오 알파 쓸게. 오 알파, 오 알파가 오 알파 할게. 오 알파가 n보다는 크고 오 알파가 왜? 오 알파가 정수를 이용해야 되거든. 이분의 오 알, 오엔. n 일 넣어보면 여기 일 들어가면 일보다는 오 알파가 크고 일 들어가면 이분의 이 점 오니까 오 알파가 이입니다.
뭐라고요?
오 알파. 그럼 t는 오, n 일이잖아. 오 플러스 요 알파가 이니까 이. t는 칠이니까 이의 칠 승. A 구해내는 거고. A 이의 칠 승. n에 이 넣어보면 어, 이게 이 넣어보면 이, 이, 오 알파가 이 넣어보면 오니까 삼, 사 두 개 되죠. 그래서 t가 이렇게 나옵니다. T가 여기 이일 때, 이일 때면 십 더하기 오 알파가 삼, 십삼이거나 여기 십삼 넣으면 n 구한 거 t 구한 십삼이거나 오, 이, 십 더하기 사 뭐 넣고 쭉 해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좀 공부해서 조금 알아두시는 방향으로 뭐 정리하는 걸로 합시다. 마무리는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문제가 이제 어, 뒤로 가면 갈수록 거지 똥 같은 문제인데 아이디어만 줄까? 이게 되게 그냥 알면 되게 쉬운데 제가 에이치 삼만 해볼까? 에이치 삼. 에이치 삼 해볼게.
이부 어
에이치 삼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문제가 에프엑스가
파티
절대값 사 엔 제곱 마이너스 오십육 엔 플러스 백칠십일 이십오 엑스 빼기 칠의 제곱 요렇게 돼 있거든요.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에이치 삼이 뭐냐 하면 실제적으로 n자리에 에이치 삼은 단순하다. 지금 요 함수에 문제 하나만 설명해 줄게. 영과 x가 삼 사이에서 n이 삼이잖아 지금. 에이치 삼은 에이치 삼은 삼, 삼 자리잖아. 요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최소값을 구하라는 건데 여기다 삼을 넣으셔야 됩니다. 여기다 삼을. 여기 삼을 탁, 탁 넣으면 요 값이 얼마 되면 삼십구 됩니다. 삼십구. 실제 넣어보시면, 넣어보시면 삼십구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삼십구 분의 이십오의 x 빼기 칠 승의 제곱의 최대 최소예요. 근데 이게 일보 최소값이죠. 이게 최소값을 물은 겁니다. 그냥. 임마가 일보다 작을 때니까 임마가 최대를 가질 때 이게 최소를 가지는 거죠. 그거 문제 끝난 거죠. 임마 x 빼기 칠의 제곱이 이렇게 생겼거든. 칠 콤마 영인데 영부터 지금 삼까지만 범위가 있잖아. 그럼 최대 언제 여기 영 들어갔을 때, 여기 영 들어갔을 때가 되는 거죠. 삼십구가 사십구가 모르겠다 뭐. 여기 실제 영일 때 이게 최대값이니까 이게 최소값이죠. 그래서 에이치 삼은 삼십구 분의 이십오에 영 들어가면 칠의 제곱 사십구 승입니다. 이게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삼십구 맞나? 계산 확인만 좀 해볼게. 나 사십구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네. 했어요.
이거 뭐래? 이거
You type
보자.
type go
사 곱하기 삼, 삼은 구 빼기 오십육 곱하기 삼 더하기 백칠십일. 삼십구 맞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에이치 오 한번 해볼까? 근데 이게 원리는 이걸 다 그려서 이렇게 추론하면, 아니, 그러니까 경우의 수를 나눠서 풀면 되는데 원리는 되게 단순하다. 이걸 말해주고 싶어갖고. H 지금 오 한번 해볼까? 에이치 오. 에이치 오는 에프엑스가 하나만 더 해볼게. 뭐 나머지 두 개는 해보십시오. 그래야 됩니다. 오십육 엔 플러스 백칠십일, 이십오에 x 빼기 칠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구조에서 영과 x가 오 사이의 최대소니까 여기에 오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딱 구가 나옵니다. 딱 구. 오 넣으면 구 나옵니다. 오 넣으면 구. 어? 오 넣으면 구 나옵니다. 여러분들. 오 넣으면 구 나와. 그래서 구분의 이십오에 x 빼기 칠의 제곱에 최소값 물은 거야. 그냥.
그다음에 이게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작을 때니까 영과 칠 사이 그 영, 여기 칠 콤마 꼭지점이 영하고 오니까 여기 오 들어간 거 오일 때 오일 때 구분의 이십오에 여기 오 넣어보면 오 빼기 이니까 사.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적고 구분의 이십 적고 쭉 비치하면 끝나는 거죠. 근데 이게 두 개 더 해본데 얘랑 얘랑 대칭되고 얘랑 얘랑 대칭, 어, 칠 기준으로 칠 기준으로 삼십일, 얘랑 얘랑 대칭, 얘랑 얘랑 대칭인데 값이 달라집니다. 자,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원리만 설명할게요. 파이팅! 답은 니들이 꼼꼼하게 내세요.
이거 그거 아니었어?